Unit heading up to the code 3 chase. Suspect was last.
금방 갈래?
Yeah!
어? 여보세요? 안녕. 우리가 네 도움이 필요해. 무슨 일이야? 길을 빨리 만들어야겠어. 문제가 아니야. 어떻게? 어? 잘했어. 수고했어. 안녕. 길이 완성했어. 오케이.
Yeah!
수고했어.
Uh-oh!
좋아요. 나를 기다려. 빨리. 날씨가 좋아. 나 배고파. 나 배고파. 뭐라고? 나 배고파. 나 배고파. 도와줘! 도와줘! 도와주세요! 무슨 일이야? 도와줘! 도와줘! 도와주세요! 어? 고마워. 빨리! 도와줘! 도와줘! 걱정하지 마. 고마워.
고마워. 수고했어. 조니야, 조니야, 애 아빠, 너 사탕을 먹었니? 아니, 아빠. 너 거짓말 했니? 아니, 아빠. 입 열어. 하하하.
Hello.
Uh-oh.
들어오세요. 안녕, 나 도움이 필요해. 자동차 고장났어? 네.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와, 고마워. 어떻게 됐어? 나 다른 차를 가지고 싶어. 걱정하지 마. 지금 다 바꿀게.
Okay.
Wow!
고마워.
Yeah!
No.
새로운 차 가지고 싶어. 문제가 아니야. 나와. 지금 다 할게. 너 진짜 마법사야.
Yeah!
너 무슨 일이 됐어? 나 새로운 차를 가지고 싶어. 뭐? 또 다른 차라고? 알겠어. 2분 기다려. 여기서 바로 멋있고 새로운 자동차야. 이게 네 말로 멋있는 차라고? 당연하지. 되게 멋있는 차야. 이게 뭐야? 이거죠. 내가 직접 다 할게. 하하, 뭐 해봐, 해봐.
Yeah!
Hey, baby.
Wow.
Yeah!
와, 너 진짜 멋있는데?
Мечтами, тами, тами, и там мы в Москве или в Майами, следуй за мечтами, мечтами, тами, тами, и тут мы в Москве или в Майами, следуй за мечтами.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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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enya, 나도 멋있는 차를 가지고 싶어. 알겠어. 네 차가 완성했어. 이게 무슨 차야? 나는 멋있는 차를 가지고 싶다고. 알겠어. 잠 기다려. 다 됐어.
Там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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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и там мы в Москве или в Майами, следуй за мечтами, мечтами, тами, тами, и тут мы в Москве или в Майами, следуй за мечтами.
안녕, 이거 내 자동차의 콜렉션이야.
탱크야.
Yeah!
이것은 트랙터야. 미니 오토바이야. 빨간색 오토바이야. 어? 배터리가 방전됐어. 이것은 경찰차. 크루즈 오토바이야.
Yeah!
HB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보세요? 걱정하지 마. 오고 있어.
어떡해. 알겠어. 자, 진단원. 여보세요? 여보세요? 나 도움이 필요해. 알겠어. 알겠어. 날개가 풀어졌어. 어? 너 왜 이래? 오케이. 어떻게 됐어? 다음 환자분. 어떻게 됐어? 아이스크림을 먹었다고? 이게 안 되잖아. 다음 환자분. 어떻게 됐어요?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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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아, 비타민 먹고 싶어서 그래?
후, 이제 퇴근해도 돼. 와, 헬리콥터를 들어보자. 출발.
Пока, ребятки! Я пришлю открытку с видом водопада.
와, 똑같은 집을 갖고 싶어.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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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비행추를 다 볼 수 있지. 출발.
Senya, 너 장난감들이 왜 또 널려 있어? 엄마에게 도와준 다음에 여기 와서 정리를 해라. 부모님 때문에 못 놀아. 난 도와주러 왔어. Senya, 돈을 가지고 아이스크림을 사러 다녀와. 너 이제 어른이 다 됐으니. 아싸, 아이스크림이다. Senya, 안녕? 어디가? 어? 안녕하세요. 아이스크림을 사서 집에 가는 길이에요. 저를 어떻게 아세요? 나는 마법사야. 아이스크림이라고? 너 혹시 동물원 가지고 싶지 않아? 그럼 바꾸자. 너 나에게 아이스크림을 주고 내가 대신에 작은 동물을 줄게. 근데 엄마가 아이스크림을 사가라고 했어요. 와! 물에 넣으면 달아날 거야. 밥 절대로 주지 마. 안 그랬으면 그늘 낫겠다. 알겠어? Senya, 아이스크림을 사왔어? 엄마, 나 마법사를 만나고 걔한테 동물원을 받았어. 동물원이라니, 아이스크림은? 아이고, Senya. 그런데 나는 동물원이 있어. 와, 대박. 내가 진짜 동물원이 있다. 좀 장식해야겠어. 됐다.
Senya, 아버지가 청소를 하라고 했지?
Uh-oh.
이게 뭐야? 나 얘기를 했잖아. 내가 마술 동물원이 있다고. 무슨 동물원이야? 이거 위험하잖아. 집에 있으면 절대 안 돼. Senya, 너 뭐 하고 있어? 이제 집 안에서 있는 게 아니야. 너 그렇게까지 똑똑하면 방 정리해라. 이거 뭔지 보자. 너무 귀엽다. 배고프지? 내가 밥 줄게. Senya, 위험하지 않은 것 같아서 있어도 돼. 아싸, 동물원이다. 내가 밥까지 줬어. 뭐라고? 절대 안 돼! 나가라고! 아이고, Senya, 다음에 동물원이 있으면 안 돼. 아이고.